처음에는 고리 매듭으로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주시고요. 바늘을 넣어 주세요. 그 다음에 실을 이렇게 당겨서 크기를 조절하신 다음에 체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, 네 개나 다섯 개 정도 하신 다음에 이렇게 바늘을 빼시고요. 제일 처음에 코를 만들었던 곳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계속 원하시는 체인만큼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. 제가 만들려고 하는 패턴이 삼의 배수이기 때문에 칠십팔 개의 체인을 잡았고요. 이 상태에서 본인 머리 둘레에 편한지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만약에 코수가 더 필요하다 싶으면 삼의 배수로 늘려주시고 크다 싶으시면 삼의 배수에서 빼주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난 다음에는 처음에 걸어놨던 체인에다가 이렇게 그냥 연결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모자의 첫 부분을 이제 시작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체인 하나, 둘, 세 개를 만드시고 그리고 나서 실 감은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씩을 해주셔서 만드신 코만큼을 한길 긴뜨기로 해서 첫 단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본인이 만든 체인만큼 한길 긴뜨기를 뜨고 나신 다음에는 제일 처음에 우리가 체인 세 개를 했잖아요. 그 부분하고 연결하실 때 하나, 둘, 세 번째. 세 번째 코하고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. 자, 이렇게 해서 첫 단을 마무리했어요. 그 다음에는 체인 하나, 둘, 세 개 똑같이 기둥코 해주시고요. 실을 감은 다음에 앞에 만들었던 한길 긴뜨기 사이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앞걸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앞에 걸어서 떴어요. 그러면 약간 입체적인 느낌이 나겠죠? 그 다음에는 실을 감고 한길 긴뜨기 두 개. 하나, 그 다음에 둘.
그 다음 다시 실 감은 다음에 앞걸어뜨기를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사이에 한길긴뜨기를 했던 이 사이에 바늘을 넣고 실을 빼서 앞걸어뜨기 한 번. 자, 삼 회 배수의 패턴인 거는 두 개는 한길긴뜨기, 한 코는 앞걸어뜨기, 이런 방식으로 계속 두 번째 단을 떠주시면 돼요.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하고 난 다음에 세 번째 부분에서 앞걸어뜨기를 뜨시면요. 뒷부분에서 한길긴뜨기 하나로 끝나셔야 돼요. 제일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체인 세 개로 기둥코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앞걸어뜨기를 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야 두 개는 한길긴뜨기, 그 다음에 하나는 앞걸어뜨기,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지거든요. 하나, 둘, 세 번째 체인에다가 이렇게 다시 빼뜨기로 연결. 자, 이렇게 해주셨잖아요. 다시 똑같아요. 하나, 둘, 세 개. 그 다음에 실 감아서 앞걸어 떴던 부분에다가 다시 연결해서 앞걸어뜨기로. 그 다음에 뒤에 부분은 한길긴뜨기. 그리고 나면 다시 실 감아서 앞걸어뜨기로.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로 다섯 단 정도를 짰어요. 짜고 난 다음에는 색깔을 이제 바꿀 거거든요. 그래서 맨 마지막에 한길 긴뜨기를 한번 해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하나, 둘, 세 번째 체인 세 개를 했던 곳에 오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바뀌는 실로 이렇게 고리를 하나 해주시고요. 이 부분에 연결해서 이렇게 빼주세요. 그냥 뜨셔도 되는데 이 부분에서 한번 이렇게 묶어서 조금 단단하게 해놓은 다음에 얘는 얘 돗바늘로 나중에 감춰주시면 돼요. 그리고 흰색 실은 이제 가면서 같이 뜨면서 감출게요. 체인 하나, 둘, 세 개 똑같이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옆에 부분에서 바로 앞걸어뜨기로. 자, 이렇게 앞걸어뜨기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뒷부분에서 한길긴뜨기 하나, 둘. 그리고 나면 다시 앞걸어뜨기로.
처음에 했던 것처럼 두 개는 한길 긴뜨기, 그 다음에 한 코는 앞걸어뜨기로 해서 열 단에서 열한 단 정도를 본인 높이를 생각하시면서 이제 뜬 다음에 코줄임을 하시면 되거든요. 일단 계속 떠볼게요. 회색 실로 다섯 단을 뜨고 흰색 실로 열한 단을 떴어요. 코줄임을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처음 시작은 체인 세 개 똑같이 시작하시고요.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부분에서 앞걸어뜨기를 시작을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두 개가 있는 부분을 한 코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한길긴뜨기를 해서 앞에 두 개만 해주시고요. 다시 실을 감은 다음에 그 옆에 가서도 두 개만 이렇게 빼주세요. 그 다음에 세 개가 있는 거를 동시에 이렇게 빼주면 이 두 코가 한 코로 만들어진 거예요. 코줄임이 이제 시작된 거거든요. 그 다음 다시 실을 감고 앞걸어뜨기는 똑같이 앞걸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다시 실을 감고 한길 긴뜨기에 처음 두 개만, 다시 실을 감고 옆에 코에 가서도 한길 긴뜨기에 제일 처음 두 개만, 그 다음에 한꺼번에, 그리고 앞걸어뜨기로 실 감고 한 번, 다시 실 감고 옆에 코에 가서 한 번, 그 다음에 동시에, 그리고 앞걸어뜨기. 자, 이렇게 하면서 코줄임의 첫 단을 쭉 마무리 해볼게요. 코줄임의 제일 끝부분의 패턴인 앞걸어뜨기까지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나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한 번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체인 하나, 둘, 세 번째 했던 곳에 빼뜨기로 연결하면서 이 부분을 한꺼번에 한 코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한 코가 됐어요. 그 다음에는 항상 기둥코가 있어야만 앞걸어뜨기를 할 수 있으니까 세 개의 기둥코를 올려놓고요. 앞걸어뜨기를 해서 처음에 있는 두 코만 빼주시고요. 다시 한번 실을 감아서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하나로 했잖아요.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하나를 했던 부분에 앞에 부분만 뜨고 세 개를 동시에. 자, 이렇게 해서 앞걸어뜨기와 한길긴뜨기 하나를 모아서 한 코로 또 만들어 준 거예요. 그럼 그 다음 부분에서도 앞걸어뜨기를 해주시고요. 한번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하나로 했던 곳에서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동시에 세 개를. 그럼 지금 이 부분에서 코가 이렇게 줄어들면서 앞걸어뜨기 모양은 그대로 살아나는 거거든요. 다시 실 감아서 앞걸어뜨기 한번 해주고 다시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한번 한 다음에 세 코를 동시에 이렇게 하면서 코줄임의 두 번째 단계를 해주시면 돼요. 두 번째 코줄임의 마지막까지 하고 나면은 제일 처음 체인 세 개를 했던 곳까지 오거든요. 그러면 하나, 둘, 세 번째 체인에다가 빼뜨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다시 기둥코로 체인 세 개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바로 밑에 있는 부분에 앞걸어뜨기, 그리고 제일 처음에 있는 두 개만 빼내시고요. 바로 옆에 있는 부분에 앞걸어뜨기까지 두 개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동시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앞걸어뜨기를 모아놨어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데에 가서도 앞걸어뜨기 하나, 그리고 다시 옆에 있는 앞걸어뜨기 한 번 더. 자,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코를 동시에, 그래서 코줄임 맨 마지막 단계를 해주시면 되거든요. 다시 앞걸어뜨기 한 번, 옆에 있는 앞걸어뜨기 한 번 더. 이렇게 해서 세 코를 동시에. 자, 이렇게 하고 나면 제일 처음에 기둥으로 했던 체인 세 개를 한 곳까지 와요. 그러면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위에 부분에서 이제 코줄임이 만들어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는 실을 조금 여유 있게 잘라내신 다음에 두 바늘의 실을 연결하신 다음에 이렇게 자, 이렇게 조여지는 부분에서 조여놓고 모아서 모아서 이 부분을 하고 나면 풀어지지 않게끔 한 두 바퀴 정도만 이렇게 힘을 줘서 조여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조여 놓은 다음에 여기엔 방울을 달 거기 때문에 실 부분을 이 상태에서 그냥 두시고요. 방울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